우리 전국에서 최다 홀이 많은 우리 구미시입니다. 한 우리 정선기 회장님 이백삼십 몇 개 있다 했는데 고아까지 합치면 한 이백오십이 개 정도 되고요. 그래서 이 천혜의 구장이 많이 있어서 어, 우리 시민들께 또 우리 여기 계시는 어르신들께 정말 건강에 좋은 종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. 우리 시에서는 계속해서 구장 관리를 하고 또 확충을 해 나갈 겁니다. 지금 여기 이 지산 여기 파크 골프장에 지금 화장실이 이 대회 하기 전에 마치라 했는데 그게 좀 늦어져 가지고 대단히 죄송하고 화장실도 수세식으로 싹 바꿉니다. 이번에 바꾸어서 편의성을 높여드리겠다는 말씀을 드리고, 어, 우리 구미가 이렇게 파크 골프가 인기를 끌고 있, 있고 또 정선기 회장님 말씀하시는 대회 유치 이런 것도 우리 잘 하려면은 우리 구자근 국회의원님 또 김영식 국회의원님 또 어디 뭐 가실 뭐 역량을 발휘하실 거고 또 강명구 우리 당선인 계시고 또 안주찬 의장님하고 시의원 도의원 다 나오셨는데 돈이 많이 와야 됩니다. 돈이. 그래서 국비를 많이 따오도록 도비 많이 따오도록 우리 선출직 분들에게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. 어, 그렇게 돈을 많이 따오고 또 구미에 젊은 우리 여기 다 어르신들 많이 나오셨는데 젊은이들이 많이 와야 됩니다. 그래야 세금도 내고 또 일자리도 많이 늘어야 되는데 최근에 우리 도레이에서도 오천억 투자하고 다음 주에 엘아이지 넥스원에서 또 이천억 투자한다는 또 협약식을 맺습니다. 이렇게 해서 기업이 많이 오도록 그렇게 해야 구미가 지속적으로 발전한다. 여기에 우리 오늘 참석하신 모든 회원님들 좀 애정을 가지시고 기업하기 좋은 구미를 만드는데 적극적으로 좀 협력해 주시면 감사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, 오늘 파크골프 치기 너무 날씨가 좋습니다. 햇빛도 뭐 약하고.